안녕하십니까, 무고수입니다. 이제 또 일주일이 마감이 되고 다음 주 월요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목요일날 올려드렸던 동영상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 동영상에서 5, 2평을 돌파하는 양봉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 30분봉에서 보시면은 타점자리 나왔죠. 목요일날도 타점자리 나왔고 금요일날도 타점자리 나왔습니다. 어딘가 하면 여기 목요일날 여기 돌파하는 자리, 다시 5, 2평 하단은 여기 양 윗골을 달았죠. 다시 금요일날 여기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월요일날은 여기 추가 양봉, 여기 신고가를 돌파하는 자리. 예를 들어 여기 음봉이 하나 더 나왔다. 음봉이 나오면은 다시 이 음봉에 화요일날, 월요일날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화요일날 이 음봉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한일화학은 여기 기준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이죠. 중간선을 돌파하면서 여기 5, 2평을, 여기 22평이 있고 5, 2평이 있습니다. 그럼 5, 2평하고 22평하고 수렴이 됐죠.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30분봉에서 보면은 여기죠. 이 자리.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여기 추가 양봉 기대됩니다. 다음 양지사는 패스하겠습니다. 성일. 자, 여기에 돌파하는 자리, 5, 2평을 돌파하면서 기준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30분봉에서 보면은 여기죠. 이 자리, 이 자리입니다. 돌파하는 자리. SDN은 여기 중간선, 여기 중간선이죠. 중간선 지지를 받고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지금 현재 5, 2평 하단이죠. 30분봉에서 보면 이 검정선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가 같은 자리가 됩니다. 그럼 세종메디칼도 지금 여기에 5, 2평하고 22평하고 크로스가 됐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약 한 20일 정도 될 겁니다. 16일 정도 됐죠. 떨어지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요 이 봉의 상단을 지금 이탈하지 않고 있죠. 종가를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요봉 여기를 6545 정도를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 자리가 되겠습니다. 삼영엠텍도 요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요 음봉의 몸통 중간선, 요 음봉의 몸통 중간선이죠. 돌파하는 자리. 30분봉에서 보면은 여기 검정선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에 음봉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순연을 하니까 다음 주 종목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음 주 종목으로 다시 나오겠습니다. 다음 주 종목은 주말이고 이러기 때문에 종목을 좀 많이 가져왔습니다. 5, 2평 하단의 양봉, 5, 2평 하단의 음봉, 5, 2평 상단 음봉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메인은 음봉입니다. SDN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5, 2평 하단에서 양봉 1차 매수 자리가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기준봉의 중간선을 이탈 안 하고 지지를 받고 있죠. 그럼 다음 주 월요일은 화요일 관계없습니다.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된다. 그럼 5, 2평이라고 그러면은 여기 있죠. 여기 기준봉의 상단 정도 됩니다. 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요 앞 음봉의 중간선 정도가 돼요. 이 30분봉에서 보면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를 딱 돌파하는 자리. M2M. 자, 5, 2평 하단에서 양봉이죠. 여기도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여기 쭉 아래꼬리 달아버리죠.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고, 그 다음 여기 242평, 장기 이평선 242평을 이탈하지 않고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가 되겠죠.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유니온머티리얼 장기 이평선 242평 상단이죠. 여기는 여기 앞 대량거래 터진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30분봉에서 보면은 여기죠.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검정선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이 검정선이 62평입니다.
5분봉에서 62평이 1봉에서 5이평입니다. 웰크론한텍. 자, 여기서 지금 계속 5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횡보를 하고 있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기준봉의 중간선을 이탈하지 않고 내일 여기 확대를 하면은 여기 있죠. 5이평 하단이죠. 여기 5분봉에서 1봉에서 5이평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됩니다. 그 다음 5이평 하단 음봉을 보겠습니다. 코스모화학 여기 2봉 기준봉의 상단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상단을 이탈하지 않고 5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5이평 하단이죠. 5이평가 딱 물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요 정도 들어오면 되겠죠. 여기가 얼마인고 하면은 18100, 18100을 돌파하는 자리, 18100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상신 EDP 5이평 하단이죠. 5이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를 하고, 자, 캔들 눌림이 나오는 거죠. 5이평 하단 양봉입니다. 그러면은 지나온 타점자를 보시면 여기죠. 이 양봉. 그 다음 여기서 이 돌파는 이 양봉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요 음봉에, 앞 음봉에 몸통 중심 정도를 돌파할 때가 타점자리 됩니다. 그럼 저항 라인은, 지지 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딱 지지 라인 표시가 나죠. 여기 변곡 라인이 60 신고가 변곡 라인이 지지 라인입니다. 왜? 여기 보면은 아래꼬리 달고 맞고 아래꼬리, 여기도 아래꼬리 달고 아래꼬리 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죠. 17,000원, 한 500원 정도 되겠네요. 까스텔바작. 자, 242평 상단이죠. 상단이면서 여기 중간선 지지를 받는다. 중간선을 이탈해버리면 242평을 이탈하기 때문에 뭐 당분간은 쳐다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는 월요일날 자리가 양봉이 타점자리가 됩니다.
플리토 5, 2평이 최상단 이평 122평을 돌파하려고 짱짱짱 눌림이 맞죠. 첫 번째 눌림이 맞죠. 첫 번째 눌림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 요 음봉이 있는 요 변곡 라인을 이탈하면 안 된다. 다시 음봉이 하나 더 나오더라도 이탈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즉 이 봉의 중간선, 몸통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정도 됩니다. 그다음 화신. 화신도 연중 신고가를 맞고 쭉 밀어버렸죠. 여기에 지나온 타점자리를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나온 타점자리가 5, 2평 하단에서 양봉 여기죠. 그럼 여기도 걸리죠. 그 다음 여기 땅땅땅 여기도 걸리죠. 이렇게 5, 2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고 캔들 눌림이 왔을 때 5, 2평 하단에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다. 기존에 이는 음봉 다음에 양봉도 타점자리 나오고 그 다음 변곡 라인을 돌파할 때도 타점자리가 나오지만은 공부를 하시는 차원에서 5, 2평과 이격이 제로인 양봉만 찾으면 된다. 그럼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가 되겠죠. 그 타점자리라는 건 뭡니까? 요 변곡 라인이죠. 변곡 라인. 요 변곡 라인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입니다. 9980이니까 만원 돌파하려면은 좋겠죠. 왜? 만원이란 가격이 가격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5, 2평 상단에서 음봉. 그럼 5, 2평 상단에서 음봉은 양봉을 달면서 5, 2평 상단 음봉의 몸통 중간선이나 몸통 상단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무조건 타점자리입니다. 양봉 달면은 타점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운아나텍. 자, 우리가 여기에 5, 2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음봉 다음에 양봉 이런 자리를 놓는 거죠. 음봉 다음에 양봉 요 자리, 그 다음에 음봉 다음에 양봉 이 자리, 그 다음에 5, 2평 상단에서 음봉 다음에 양봉 요 자리죠. 음봉 다음에 양봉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5, 2평하고 22평하고 길봉 내에서 양봉 다음에 2 음봉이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서 돌파하는 자리. 내일 여기서 돌파하려면은 여기서 슈팅이 잘 나온다. 이렇게 상승갭으로 출발하면 슈팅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 라이온켐텍 5 2평이, 자, 5 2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를 하고 기준봉을 세우고 5 2평 하단에서 양봉에서 5 2평을 돌파하는 양봉 딱 정해져 있죠. 기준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입니까? 여기서 5 2평 하단 여기죠. 요 부분이 타점자리고, 그 다음에 5 2평 상단에서 캔들 눌림은 두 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5 2평 하단 캔들 눌림이 있고 5 2평 상단 캔들의 음봉 눌림입니다. 이 음봉 다음에 이렇게 월요일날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은 여기 중간선 아니면 상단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올 때 이럴 때가 타점자리라는 겁니다. 너무 간단하죠? 대한과 마찬가지 여기도 보시면은, 자, 여기는 기준봉을 세웠죠. 기준봉을 세운 상태에서 타점자리가 어디입니까? 여기 양봉, 양봉, 여기 시가가 타점자리였죠. 그 다음에 양봉, 여기 양봉에서 두 번째 양봉, 5, 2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였죠. 그럼 음봉 다음에 요 양봉이 요 몸통 중간을 돌파하는 자리 타점자리. 그 다음 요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또 여기 몸통 중간이나 상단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라는 겁니다. 기준만 정확하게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게 자기 본인의 매매 기준이 되면 됩니다. 대동전자. 대동전자는 바로 여기가 타점자리죠. 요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상승 음봉입니다. 쭉 갔다가 지금 계속 윗꼬리를 다는데 아직 멀어서 여기 위에 물량들을 좀 분산을 시켜야 되는데 아직 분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대원제약. 대원제약도 상승 음봉이면서 여기 5, 2평이면서 22평 상단에서 음봉이죠. 여기에서 이 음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를 했죠. 아직까지 여기 22평이 남아있지만은 아직까지 여기서 음봉이 하나 더 나오고 여기서 5, 2평, 22평을 돌파하면서 양봉이 나오면서 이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왜? 이 보시면은 신고가죠. 60 신고가가 됩니다. 최고종가죠. 60 최고종가. 종가상 최고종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나온 종목들을 잘 관찰합니다. 관찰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이게 디테일하게 뽑았기 때문에 월, 하, 수까지 유효합니다. 그리고 매일 종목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유튜브에 들어와 가지고 보시고 공부를 하시고 공부가 된 종목에 대해서 본인하고 본인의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을 선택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주말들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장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